금융권에 종사하는 와이프는 나보다 능력도 뛰어나고 모든 면에서 뛰어난 엘리트 중 엘리트였다. 함께 아이도 낳고 남부럽지 않을 외조를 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 평상시 휴대폰을 앞에서 꺼내지 않고 항상 감추는 느낌이 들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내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기에 항상 어제와 다를 바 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다만 그날 저녁만은 달랐다. 낯선 차에서 내리는 아내의 모습 그리고 함께 내린 훤칠한 키의 훈훈한 외모의 남성 그리고 작별 포옹까지. 화가 극도로 난 나는 집에 들어온 아내와 말다툼을 하며 싸우게 되었고 휴대폰까지 집어던지는 극도로 화가 난 상태를 맞이했다. 와이프는 바로 경찰에 나를 신고했으며 그대로 별거하게 되었다. 단 한 번의 다툼이 가정폭력범으로 나를 몰아세웠고 그렇게 접근 금지 명령까지 떨어졌다. 억울함에 가득한 채 에이원 탐정사무소를 찾게 되었는데.
네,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이전 영상에서 무려 오십 년이나 외도 사실을 참고 참아가지고 해결해낸 감동 실화 하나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어, 이번에는 국장님께서 병원에 강제로 입원될 뻔한 거를 직접 제지하게 된 사건이 있다고요.
네, 네.
네, 그 사건에 대해서도 한번 풀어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네.
한번 재밌게 한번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이 저희한테 의뢰를 하게 됐어요. 아, 이분도 이제 그 금융권에 다니고 있었고, 거기 부부가 이제 금융권에 종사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금융권에 종사하다가 만나게 돼서 회사만 다른 거였어. 만나게 돼서 결혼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평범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근데 여자분이 조금 능력이 더 있었어. 그 금융업계에서도 좀 소문이 좀 나 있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분이 같은 그쪽에 있지만 집안일도 좀 많이 하게 되고 오히려 약간 좀 뒤바뀐 그런 형태인데, 그 상태에서 이제 뭐 무난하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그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 앞에 아파트에서 갔는데 자기 와이프가 내렸어. 차에서 내렸는데 엉뚱한 차에서 내려. 멀리서 보니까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던 거야. 근데 어, 맞는 것 같아서 유심히 이렇게 쳐다본 거야. 어? 쳐다보니까 차에서 내리고 그 창문이 살짝 열리면서 가볍게 이렇게 스킨십 비슷하게 한 거야. 스킨십 비슷하게 가볍게 손을 이렇게 탁 쳤는 거야. 서로 잘 가라는 식으로. 근데 조금 다정스럽게 보였어. 그래 설마 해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유심히 앞에 와서 보니까 아, 자기 와이프가 맞더래. 그래서 이상하다. 저렇게 태워줄 사람도 아니고 뭐 자기 차로 다니든지 아니면 혼자 다니는 사람인데 뭐 카풀도 안 했단 말이야, 이 사람이. 그래서 혼자 생각을 했대. 맨날 며칠을. 이상하다. 누굴까? 근데 가벼운 스킨십까지 했단 말이야. 남자도 좀 잘생겼단가 봐. 얼굴 자체도 뭐. 그래서 이 사람이 신경이 너무 쓰여가지고 유심히 자기 배우자를 관찰하게 됐던 거야. 근데 평소하고 다르게 휴대폰도 자주 보게 되고 화장실 갈 때도 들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카톡이 왔다 그러면 급하게 와서 뭐 집에서 뭘 먹다가 바로 옆에 있는데도 카톡 소리만 나면 급하게 찝어서 먼저 확인부터 빨리 하고 닫아버리고.
티가 많이 나는데요?
<laughs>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했던 거야. 뭔가 있다. 그래서 한날은 술을 먹고 와서 이분이 생각을 하다 혼자 있으면 숨통이 터질 것 같고 미쳐버리겠더래. 그래서 집에 와서 조용히 불러놓고 얘기를 했대. 사실은 내가 한 며칠 전부터 당신을 유심히 한번 지켜봤다. 지켜보니까 자, 며칠 전 차에서 내리는 그 사람이 누구며, 그리고 요즘 들어서 좀 늦고 집에 들어오면 휴대폰을 끼고 다니는데 왜 그러냐. 자, 첫째 그 사람이 누구냐 물으니까 아무 얘기도 안 하는 거야. 휴대폰은 왜 예전 같지 않게 두지 않고 거의 끼고 다니고, 잘 때도 머리맡에 놓고 자고, 화장실에 갈 때도 휴대폰 들고 다니고, 카톡만 왔다면 빨리 열어서 먼저 확인부터 하고, 도대체 뭐냐, 왜 그러냐, 무슨 일이 있냐, 아니면 남자 생겼냐, 솔직히 얘기 좀 해다오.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냐 이 사람이. 아니 당신 도대체 정신 있냐 없냐, 나는 회사 생활, 회사 생활하기 바쁘고 바쁜 사람인데 무슨 그런 의심을 하냐고. 당신 뭐 왜 그래? 정신적으로 문제 생겼어? 당신 바람 피는 거 아니야? 당신이 오히려 바람 피지? 왜 나를 의심하냐고. 오히려 더 닦아 세우더래. 그래서 이 사람이 막 서로 제 목소리가 높아졌던 거야. 아니 그러면 그 남자가 누군지 얘기해라. 해명을 하면 될 거 아니냐. 절대 얘기 안 하는 거야, 그 남자에 대해서는 또. 그러면서 언성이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약간 밀쳤나 봐, 남편이. 밀치니까 언성이 높아지면서 서로 이제 욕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술도 한 잔 먹었겠다, 남자가. 열받아서 휴대폰 내가 한번 확인해보자 하면서 휴대폰을 뺏었던 거야. 뺏어서 뭐 자기 나름 뭐 생각엔 막 패턴을 눌렀던 거야. 근데 뭐 열리진 않고 그 와중에 밀고 땡기고 막 한 거야. 그러면서 어 휴대폰인 던지려고 하지는 않았는데 뺏으려고 안 뺏기려고 이 사람이 열어서 보려고 하다가 하는 와중에 휴대폰이 던져져 버렸던 거야. 떨어져서 휴대폰이 파손이 돼 버렸. 그래서 이 여자분이 일일이 신고해 버린 거야. 남편이 나를 때린다. 가정폭력으로 신고해 버린 거야. <laughs> 그래서 경찰이 출동한 거야. 경찰이 출동해 가지고 어떻게 됐냐 하니까, 나 지금 맞았고 나를 갖다 밀치고 뭐하고 휴대폰도 뺏어가면서 나를 밀쳐서 얼굴도 맞았다. 어, 네, 그래서 지금 뭐 목도 아프고 그러니까 이 사람 집에 좀 못 있게 해달라. 그렇게 됐던 거야. 그래서 결국은 이 여자분이 신고하게 되고 뭐 진단서도 끊고 막 그렇게 됐던 거야. 그래서 오히려 이 부부관계가 그날 일 때문에 더 악화가 되고 나중에 이분이 결국은 한 번 더 그런 일이 있었다나? 어, 한 번 더 또 그런 일이 짧게 있어가지고 이분이 거기 접근, 접근 금지까지 당한 거야. 그래서 별거를 하게 됐어. 별거를 하게 돼서 이분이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저희한테 의뢰를 하게 된 거였거든, 그게. 그래서 저희가 그 여자분을 출근하고 헤어지고 기본적인 동선을 받아서 쭉 해서 이제 동선 체크하면 따라다녔단 말이에요. 회사 마치고 집에 들어오는 과정들. 근데 특별하게 만나는 게 없는 거야. 물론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또 싸우고 의심하고 있다는 거 아니까 안 만났겠지. 근데 우리는 일단은 사실관계 확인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 투입됐는데 일단 만나는 건 없고, 그렇다고 우리가 의뢰인 말을 백 퍼센트 믿지는 못한단 말이야. 그렇지만 우리는 또 최선을 다해서 그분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런 와중에 그 여자분이 퇴근을 했어. 퇴근을 했는데 어느 날은 집으로 가는 방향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이렇게 빠져서 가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가지? 저희 직원들이 따라갔단 말이야. 근데 공원으로 가는 거예요. 공원으로 가서 주차를 하고 가만히 보니까 옆에 누가 앉아 있어. 옆에 누가. 보니까 딸 같아. 딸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단 말이야. 아, 그게 자세히 보니까 창문을 살짝 내리고 있었는데 보니까 딸이 앉아 있는 것 같아. 딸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단 말이야. 이십 대. 딸이, 딸하고 두 사람 앉아서 얘기를 하고 있어. 어, 왜 딸하고 있지? 보니까 딸이 퇴근하기 전에 회사로 왔나 봐. 회사, 엄마 회사로 와서 엄마랑 같이 퇴근해서 공원에 앉아 있었던 거야. 음, 뭐 하고 있을까 하고 가만히 보고 있는데 앰뷸런스 한 대가 와. 어, 앰뷸런스 막 쫙 소리 나면서 들어오더라고. 그 특유의 소리 있잖아. 위용위용 해서 쫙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대기를 하더니 급하게 오더라고, 이 차가. 왜 이렇게 급하게 올까? 이 앰뷸런스가. 그 사설 구급대 있잖아. 왜 사설 구급대. 급하게 들어와서 차가. 그러더니 내리더니 얘기를 나누고 있어. 대상자 여자분하고 뭐 얘기를 뭐 쫙 주고받고 있더라고. 그러고 있는데 옆을 보니까 우리 그 의뢰인, 의뢰인 남자분이 옆에 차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거야. 차에서 내려서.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사십 대 후반의 키하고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어? 많이 본 사람인데? 그러니까 우리 의뢰인이야. 근데 걸어가는데 우리 그 과정을 차에서 다 봤지. 봤는데 그 사설 구급차에서 두 사람이 내리더라고. 한 사람은 덩치가 좋았고 한 사람은 덩치가 좀 안 좋았어. 그래 가더니 이 사람 걸어가는데 이름을 부르더라고.
이 사설 구급대 애들이 어, 누구누구 씨 그러더라고. 걸어가는 걸 보고 뒤에서 한 사람은 이렇게 앞에서 오고 한 사람은 뒤에서 오면서 이름을 부르는 거야. 어, 누구누구 씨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떨결에 에? 에? 누구세요? 그러는 순간에 <laughs> 앞뒤로 왔던 거야. 우리는 차에서 다 봤지. 오는 순간에 이 사람을 그대로 덮쳐버리는 거야. 덮쳐가지고 뭔가 끈을 꺼내는 거야. 뭐 그걸 뭐 저지끈이라 하더라고. 이 사람 눕혀가지고 꺾어가지고 묶으려 그러는 거야. 거기서 몸싸움이 벌어진 거야. 난리가 났어, 공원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와서 이제 정신병원에 끌고 가려고 이 사람들이 묶으려 그랬던 거였어. 그리고 보고 있다가 우리가 놀래가지고 내렸지. 내려가지고 이 사람 막 소리치고 뭐 뿌리치고 막 싸움하고 그 몸싸움이 벌어진 와중에 저희가 가서 어, 왜 그러시냐 그러면서 못하게 저지를 한 거야, 우리가. 그 와중에 이제 그 행인, 행인들이 그 과정들 시간들이 꽤 걸렸어. 막 시끄럽고 막 뜯어 말리고 뭐야 그러면서 욕하고 욕설을. 그 와중에 이제 일일구, 일일이가 왔어. 경찰차가 와가지고 뭐 서로 뭐 신원 확인하고 뭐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는 오늘 살짝 빠졌단 말이야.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대상자 여자분 와이프 그분하고 딸하고 두 사람이 정신병원 보내려고 남편 가정폭력도 있다 여러 가지로 해서 뭐 술 먹고 행패 부린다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신병원으로 얘기를 다 해가지고 사설 구급대 불러가지고 정신병원에 쳐넣으려고 그런 거였었어. <laughs> 근데 이 사람이 진짜 조금만 늦었거나 저희가 없었다면 아마 이 사람 그 사설 구급대 타고 정신병원 끌려갔을 거라 아마 그날.
진짜 무섭네요.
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laughs> 그날 해서 경찰이 오고 신분 확인하고 뭐 얘기 나누더니 집으로 가시더라고. 그분은 집으로 가서 우리는 이제 헤어지고 그 여자분 계속 확인했지. 근데 이분이 전화가 왔어. 와, 나 진짜 태어나서 너무 지금도 부들부들 떨린다고. 내일부터 나 못 나갈 것 같다고. 그때 별거 하고 있었답니다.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날 그 만나서 얘기 좀 하자고 연락이 왔더래. 그래 자기도 좀 일찍 퇴근하고 그래서 뭐, 뭐 어디서 오라 그래서 공원에서 만나서 조용히 얘기 좀 하자 그러더래. 그래서 아, 목소리도 차분하고 해서 이제 관계 개선이 좀 되겠다 그 생각하고 공원에 갔던 거였어. 근데 그 공원이 <laughs> 덫이었던 거야. 이 사람을 강제로 병원에 입원시키려고, 정신병원에. 근데 운 좋게도 빠져나왔단 말이야, 이 사람이. 그래서 자기는 이제 앞으로 못 다닐 것 같다고, 당장 내일 이거 뭐 회사도 휴가 내야 되겠다고. 그리고 하여튼 잘 봐달라 그러더라고. 그러고 나서 이틀인가 있다가 그날은 정상적으로 출근하는 줄 알았는데 출근을 안 해. 그날 여자분이 출근 안 하고 좀 늦게 나와서 움직이는데 남자를 만났던 거야. 남자를 만나서 어, 저희가 촬영을 다 했지. 촬영을 하고 그 의뢰인한테 전화를 했어. 아, 여보세요? 남자 생김새가 이런데 맞냐? 사진을 우리가 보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맞대. 그 사람인 것 같대. 아, 옷만 좀 바뀌었는데 맞는 것 같대. 하여튼 잘 좀 부탁한다. 보니까 이 사람들 밥 먹고 한 바퀴 돌고 모텔을 바로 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모텔 들어가고 나오는 거 이제 확인 다 하고 그분 다 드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 대상자 여자분이 그 전부터 애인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남편한테 이제 그 발각이 되고 남편이 의심을 하니까 안 살라고 마음 먹고 딸한테도 거짓말 시킨 것 같아. 딸한테도. 그래서 그 나중에 그 의뢰인이 그 딸을 불러서 물었대. 너 엄마가 다른 남자 있는 거 알았냐? 물으니까 몰랐대. 자기도 몰랐고, 아빠를 이렇게 왜 정신병원까지 보내려고 그렇게까지 했냐 그러니까 엄마가 진짜 다른 남자가 있는지 몰랐다. 나는 엄마 얘기만 듣고 아빠가 뭐 폭력도 가하고 그리고 뭐 술, 술 드시고 뭐 그런 일이 뭐 몇 번 있다 그러고 엄마가 그에 대해서 조금 어, 저한테 얘기는 좀 과하게 얘기를 좀 한 것 같았다. 그때는 몰랐다. 나는 진짜 아빠가 나쁜 사람인 줄 알았다. 근데 지금은 어, 엄마가 다른 남자가 있으니까 하, 자기도 참 황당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딸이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대상자가 만나서 남편 정신병원 보내고 이혼하고 그 남자하고 같이 살라 그랬던 거야. 이제 그거를 나중에 이제 알게 됐으니까 증거 수집 다 하고 아마 소송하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을 거야, 그 사람들. 아마 정신병원 좀 이따 나왔을 거야, 아마. 그날 정말 우리가 없었다면, 경찰이 조금만 늦게 왔다면.
그죠. 근데 진짜 무섭네요. 이게 정신병원 입원하는 게 그렇게 쉽게 되는 건가요?
가족들 뭐 직계가 두 사람만 거기 동의를 하면 그게 다 된다네. 동의를 하면.
진짜 무섭죠.
어, 일단은 정신병원 가서 상담하고 뭐 그리고 뭐 저기 정신병원에서 자체적으로 구급 그 사설 구급대 연결해 주든지 아니면 자기네들이 그냥 구급대 전화만 하면은 돈 얼마 어디에서 어디까지 하면은 그냥 금액만 하면 그냥 와서 바로 체포해서 간대.
무슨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좀 보는 거를.
<laughs> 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이 전에 있었던 오십 년 외도던 할머니 의뢰인 분과 이번에 말씀해 주신 부분과 겹쳐지는 거는 부부끼리는 또 그렇다 쳐도 어떻게 자기가 낳은 자식들한테까지 그렇게 배신을 당하는 거는 진짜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 남편 버리고 이제 그 남자하고 살고 싶었던 거지. 그 두 사람이 만나면서 어떤 부정행위들을 하면서 불건전 스포츠지. 불건전 스포츠를 하면서 나름 어떤 그 그런 육체적인 코드도 맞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어, 헤어지고 나랑 살자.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그런 뭐 작전 짜고 작당을 한 거지. 정신병원 보내고 빌미가 확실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혼하고 나랑 살자. 어, 그렇게 된 것 같아 그게. 음.
이거는 방귀 낀 놈이 썩는다에 극을 달렸네요. <laughs> 아, 아, 이건 국장님 없었으면 진짜로 정신병원 들어가서 의뢰도 갑자기 중단되고 어, 엄청 진짜 큰일이 될 뻔했던 진짜 이야기.
<laughs> 그렇지. <laughs> 음. 진짜 억울하게 가서 정신병원 가면은 뭐 잘은 모르는데 가서 뭐 약물 투여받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 강제로 막 자게 되고 시키는 대로 안 하면은 뭐 그렇게 된다고 그러대. 가족들이 동의를 다 했기 때문에 그렇대요 그게. 그러, 그러고 나서 뭐 한 달 있다간가 뭐 재심사를 한대. 퇴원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뭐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 음. <laughs> 그리고 뭐 어떤 그렇게 정신병원 보낸다 뭐 어떻다 그런 얘기들은 평소에 많이 들었지. 진짜 그 현장에서 강제로 잡아서 막 그 저지에서 묶어서 막 그 병원에 강제로 시-, 뭐 실려서 갈 뻔한 그런 거를 직접 보니까 와, 그때 당시 우리도 되게 뭐랄까 당황하기도 했었고, 보면서도 뭐야 뭐야 정말 황당했고, 진짜 우리 아니었으면 <laughs> 우리한테 의뢰 정말 잘했던 거야. 타이밍이 너무 잘 맞았던 거야. 이제 경찰이 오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된 거였거든.
이건 뭐 사건이고 뭐고 일단 사람부터 구하고 봐야죠.
<laughs> 그러니까 아, 무서운 거야. 사람이 무서운 거야. 정말 정말 사람이 무서운 거야.
아, 이게 탐정 일을 하면은 정말 많은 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갑자기 이걸 좀 들으면서 생각이, 그러면 국장님은 그래도 이십 년을 넘게 탐정 생활을 해오셨잖아요. 혹시 이렇게 대상자들한테 걸린 적은 없어요? 이렇게 추적 관찰 하다가?
음, 아, 그런 적 있지. <laughs> 있지.
아, 이게 좀,
야, 그런 게 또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그 사건이 또 유독 아, 기억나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laughs> 그 사건 있지.
아, 이게 좀 흘릴 수도 있지만 하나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는?
<laughs> 우리가, 우리가 체포된 거야.
<laughs>
현장에서. 오히려 대상자한테 역으로 체포돼 버렸어. <laughs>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럼 이거 다음 이야기로 좀 기대해봐도 되는 건가요?
한번 풀어나가 볼게요. <laughs> 이 부끄러운 얘기라면 부끄러운 얘기고, 예, 이 탐정으로서 이게 자격을 또 갖추지 못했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또 그런, 그렇게 또 물으니까 또 뭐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고 그런 건데, 한번 거기에 맞춰서 한번 풀어나가 보죠 뭐.
<laughs> 그죠? 이게 지나간 해프닝이니까.
<laughs> 예.
<laughs> 아, 유튜브 콘텐츠 하나 또 찾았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이야기로 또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죠.
<laughs> 네네. 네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